하실 때, 어, 그 좌우로, 좌우로 무, 그 무릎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무릎이, 무릎이 왔다 갔다, 무, 포인트가 무릎이 아니고 골반이에요. 골반이, 예, 엉덩이가 좌우로 으쓱으쓱, 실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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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룩.
엉, 엉, 엉덩이만 해.
이제 포인트가 그 골반이 엉덩이, 엉덩이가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할 때, 이게 무릎은, 무릎은 자연적으로 그 앞뒤로, 어, 왔다 갔다 해요. 일부러 무릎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건 잘못하는 거예요. 무릎만 하면 안 돼요. 이 엉덩이가 좌우로 실룩실룩 하면서 무릎은, 어, 이렇게 그 왼쪽으로 갈 때 오, 그 오른쪽 무릎이 나오고 오른쪽으로 갈 때 왼쪽 무릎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자연적으로 나오잖아요. 그죠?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갖고 이렇게 이제 음악을 틀어놓고, 어, 한 곡 정도 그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 틀어놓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 자, 음, 율동도 네, 네, 네.
어깨가 가만히 있어야 돼요.
처음에는 음, 하고 나서 이제 실룩 골반이 여사님은 여사님은 무릎이 왔다 갔다 해야지. <laughs> 골반, 골, 예, 골, 골, 골반이, 골반이 왔다 갔다 해야 돼.
할 때는 어깨는 가만히 있고, 어깨, 어깨가 가만히 있고,
음, 음, 음. 이렇게 오른쪽으로 나갈 땐 눈이 오른쪽, 왼쪽으로 나갈 땐 눈이 왼쪽. 자, 앞으로. 아, 잘하시네. 맞아. 그렇게 하시면은, 어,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음, 음. 아, 예, 그 정도는 잘하시는 거예요. 이제. 엉덩이가 실룩실룩.
골반이 건강해지고 이제 그러면 무릎도 좋아지고, 어, 어깨까지 좋아집니다. 척추도 좋아지고. 아유, 잘하시네. 실룩실룩. 엉덩이가 실룩실룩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잘하시네. I love you. 네, 수고하셨습니다. 음.